네, 오늘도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내용은요, 바로 한국인 사망 원인 1위가 뭐죠? 바로 암이죠. 네, 이 암을 단 몇 분 만에, 바로 2분 만에 이렇게 치료 가능한 방법이 나왔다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번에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 방법은 뭐냐? 지금 이렇게 12층 건물 규모의 이 첨단 장비에서 암세포만 골라서 파괴하는 중입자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중입자는 3D 엑스레이 좌표에 따라서 환자에게 전달이 되고요. 단 1mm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지금 환자분이 보이시죠? 이 환자분의 몸을 골반이라든지 발을 고정하고 누워있는데 이 장치가 장내의 가스 양도 측정을 하고 소변도 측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게 치료가 걸리는 시간이 단 2분 동안 환자는 전혀 고통을 느끼지 못했다고 해요. 그래서 정말 이 치료받는 분이 정말 아무 느낌이 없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치료를 진행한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방식으로 주마다 4번씩 총 12번 완료되는 전립선 암 치료 1차 성적표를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원래 전립선 암이 있던 자리가 마치 수술을 한 것처럼 지금 이렇게 사라져 있는데 세브란스 병원은 70여 명의 전립선 환자에게 지금처럼 이 암세포가 사라졌고 암 혈액 수치도 이제 정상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암 최대 문제가 뭐예요? 합병증이죠. 근데 이 합병증도 없다고 결과를 내놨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박수를 쳐주고 싶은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다른 방에서도 이렇게 중입자 공사를 하고 있는데 이 방에서는 크게 중입자 빔을 쫓아가면 이 3층 규모의 또 다른 발생장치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내년 상반기까지 공사가 완료가 되면은 췌장암, 간암, 그리고 폐암까지 이 숨 쉴 때 움직이는 장기의 암도 치료가 가능하다고 해요. 정말 대박인데, 그래서 지금 연세대 암병원 중입자 치료센터장 얘기를 들어보면 지금 췌장암은 기존 방사선 치료나 항암 치료에도 굉장히 잘 안 듣는 난치성 암과 그리고 간암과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뭐 간경화라든지 그런 간 기능이 약화된 환자분들을 주 치료 대상으로 삼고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암 환자들한테는 정말 한 줄기 빛 같은 그런 희소식이 전해졌었는데 과연 문제점은 없을까요? 그래서 문제점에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제가 기분 전환을 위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항상 깜짝 선물 드리고 있죠. 바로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평소에 뉴스만 봐도 뉴스만 챙겨보셔도 우리는 돈을 벌 수 있다, 돈이 된다 라고 제가 항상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전국 곳곳 한파특보, 이례적 한파가 한국을 덮친다 등등 한파에 관한 이슈들이 현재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면서 아, 올해도 도시가스 요금 많이 나오겠네 하면서 욕하고 끝내시는지 제가 항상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제가 과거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우리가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텐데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됐을 때 우리나라 부자들은 자연스럽게 어떻게 생각을 한다? 초전도체 관련주는 뭐가 될지 이렇게 자동적으로 생각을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 이유가 뭐냐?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으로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식으로 사회적 이슈를 그냥 뉴스로 흘려듣지 않고 이렇게 챙겨보고 생각을 전환해 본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죠. 당연히 항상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번에도 모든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초전도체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네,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신성 델타테크 여러분들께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을 몇 퍼센트 달성하면 이렇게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는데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른쪽에 제가 이렇게 8월 초에 추천을 드리고 한 달도 안 돼서 어떻게 됐다? 주가가 몇 배? 3배 이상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상승이 나와졌고 그래서 이때 당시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그래서 참여하신 이렇게 2,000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요. 근데 지금도 이렇게 많은 구독자분들이 참여를 해주고 계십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올해는 또 돈이 되는 이슈가 역대급 한파가 한국을 덮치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작년 겨울에도 날씨가 추워지자 도시가스 매출이 급증을 하면서 도시가스 관련주가 급등을 했었죠. 네, 올해는 북극의 여파로 역대급 한파가 오는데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작년 매출보다 더 급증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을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위에 번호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한파 관련주, 그런데 수많은 한파 관련주 중에서도 매출이 가장 잘 나오면서 대장주 역할을 하는 기업, 주가가 2배에서 3배 이상 크게 뛰어오를 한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한테 편하게 추천을 해 주셔도 되는 거겠죠. 그리고 우리의 인생 선배님들, 그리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는 저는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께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돈을 벌어봐, 이렇게 가볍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이 종목 나도 한번 이번에 좀 궁금하다, 나도 한번 돈을 벌어보고 싶다, 누구나 어느 때건 시간 상관없이 이렇게 제가 편하게 상단에 번호 남겨두고 있죠. 010-7977-5453, 010-7977-5453으로 제가 이렇게 구독이라고 간단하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한테 무료 추천 급등주를 저번에 보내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는 한파 관련주 중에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대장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위에 번호 010-7977-5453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수익을 낼 수 있는 연습을 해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내시면 잊지 마시고 좋아요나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별거 아닐지라도 저희 유튜버들한테는 큰 힘이 되거든요. 네, 이어서 문제점을 한번 살펴보시면 바로 고가의 가격인데요. 중입자 치료 같은 경우에는 기존 치료법 대비 굉장히 가격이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환자가 중입자 치료를 선택했을 시 5천만 원을 부담을 해야 된다고 해요. 현재 70세 폐암 초기 환자 기준으로 암 수술을 받으면 병원비가 1,500만 원 정도 나오는데 보험이 적용이 되니까 본인 부담 금액은 이제 한 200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근데 이 환자가 중입자 치료를 선택했을 시에는 5천만 원이나 본인이 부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좋은 치료 방법인 것 같긴 하지만 가격적인 면에서 조금 부담스러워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민들의 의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공감이 많이 가는 거를 가져왔는데 한번 살펴보시면 이렇게 모든 개발과 도움을 주신 연구진들에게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암으로 고통받는 분들이 앞으로 큰 도움이 되길 바란다, 이런 말씀이 있었고, 그리고 이 정도의 규모 시설을 준비해준 세브란스 병원에 박수를 보냅니다. 이런 의견도 있었습니다. 저도 같이 박수를 보내고 싶네요. 그리고 정말 저도 같은 마음인데요. 빨리 많은 사람들이 이 치료를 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 저가의 이 치료가 빨리 도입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한마디, 전국 암 환자분들 포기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힘내고 화이팅입니다.